빙글빙글 돌아가는 정부의
가면 무도카이. 이해했어?
하나도.
이해했어? 구독, 좋아요, お願いします.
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, 코우지TV의 코우지셰프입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서울 명동에 있는 롯데호텔을 방문하려고 해요. 이날 목적은 오랜만에 피에르가니에르 서울, 여기는 거의 7, 8년 전에 갔었던 것 같은데 참 오랜만에 방문하려고 합니다.
35층이야. 35.
보통 습관적으로 여기서 오른쪽에 가려고 해요. <laughs> 그 전에 뷔페도 다녀왔던 것 같고, 그래서 이쪽에 가려고 했는데 막상 반대편이었습니다. 왼쪽에 가다가 이 엘리베이터를 타셔야 됩니다. 여기서 35층까지 올라가면 피에르가니에르 서울 여기에 있네요. 자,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면 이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고급스럽게 생기긴 했죠. 저희가 12시 이야기했는데 거의 첫 번째 손님 그 정도로 이제 빨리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다른 손님들은 아직은 안 왔던 그런 상황이고요. 그리고 밖에는 이렇게 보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메뉴판 구경하겠습니다. 자, 이거 보시면 런치 풀 메뉴로 먹으면 15만원입니다. 여기서 메인코스 하나만 플러스 3만원을 해가지고 그러면 33만원이에요. 2인으로 하나만 한우 스테이크를 추가했었습니다. 메뉴판을 보니까 첫 번째 페이지에 프랑스어로 적어놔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바로 똑같은 메뉴를 한국어로 적어놔 있는, 이런 것은 <laughs> 프랑스인의 자존심이라고 하는지 뭔지 모르겠지만, 자, 이날은 글라스로 샤브리도 한 잔 시켰었습니다. 처음에는 웰컴 디시라고 해서 여러가지 이렇게 바로 앞에 갈아주셨더라고요.
상단에는 파인애플 올리브와 함께
사모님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예, 뭐 한 잔 시켰었고요.
드라이한 화이트 와인이었습니다. 특히 해산물하고 진행하기에 좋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
그 트와이스 TT 같이 생기지 않았어?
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파인 다이닝을 갔을 때 직원분들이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데 막상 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은 한국어 잘 못합니다. 뭐 어느 정도 말하고 싶은 것은 말할 수 있는데 처음으로 듣는 재료들이나 그런 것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1차적으로는 저희 와이프가 다 메모를 해놨다가 메모를 보면서 나레이션 하는 그런 일이 많습니다. 일단 중요한 것은 그 사이에 또 맛있는 것이 있을까, 아 이런 조합이 더 있구나, 그런 걸 보려고 이런 그 프렌치나 퓨전 같은 것도 좀 많이 다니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자, 전잔도 좀 예쁘게 금으로 되어 있었으니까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요리가 나왔네요.
빵도 세 가지 주시네요. 이거는 amuse라고 하는데요. 이거를 3개 나왔었습니다. 부라타 치즈 아이스크림인데 이베리코 하몽이 같이 들어가니까 아이스크림의 단맛과 하몽의 짠맛과 이런 조합이 더 있구나라는 걸 좀 느꼈었습니다. 재미있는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
사과로 젤리처럼 만들어서 먹고 위에는 팥방울하고
약간 이렇게 해서 그 팬으로서 구운 거를 이제 막 시킨 것 같아. 빵 나왔었지?
보통 어디 가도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빵이 좀 따뜻하게 나왔을 때는 맛있다고 할 확률이 거의 99% 이상입니다. 키시로렌 케이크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요, 호텔 조식에서 나오는 스크램블 에그나 베이컨 같은 걸 동시에 파이처럼 입에 들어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고급스러운 호텔 조식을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요리, 쉽게 말하자면. 자, 다음에 생선 요리가 나왔습니다. 병 자체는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거의 1kg 정도짜리 아닐까 싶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된장에 숙성한 다음에 구이로 사용할 때가 가끔 있는데 여기서는 더 다른 방법으로 주셨었습니다.
가면 무도가이. 이해했어?
하나 더 줄까?
이해했어? 아니 아니.
가면 무도회잖아.
<laughs>
여기서 또 빵이 나왔습니다. 바게트. 중간에 나오기는 했지만 여기까지 거의 빵을 4가지 정도 먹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버터를 찍어 먹는 게 상당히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메인 코스 고기가 나왔습니다.
중에 그 <laughs> 벌써 메인 코스네.
그리고 이거는 안심 스테이크입니다.
좀 썸네일로 찍어놔야 되겠다.
자, 다음에 이제 안심 스테이크에 넘어가겠습니다. 근데 이날은 사실은 메인이 조금 아쉽기는 했었습니다. 두 개 다 고기가 overcook 되어 있어가지고 부드럽고 고기 맛있다는 것보다 퍽퍽해서 아쉽다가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. 양의 정강이살 들어간 모로코식 슈트. 이거는 지금 봐도 아, 다시 먹고 싶다 하네요.
두 개.
너무 맛있다.
자, 디저트 나왔습니다.
이쪽으로는 타임 아이스크림 허브.
옆에 케이크의 스폰지 같은 부분이 따로 주셨더라고요. 이건 어떻게 먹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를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먹었을 때 굉장히 조합이 좋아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
오늘의 베스트.
자몽 그라니타도 주시네요. 적당한 산미와 단맛이 있으면서 잘 마무리가 됐던 것 같습니다.
결국은 제 생일 때 멱살갈비도 갔지만 <laughs> 결국 유튜브 찍다가 말았습니다.
<laughs> 음.
저는 매년 생일이라고 했을 때는 어디 가족끼리 가는 게 <laughs> 거기에 돈 쓰는 게 기쁘더라고요.
아니?
감사합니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너 이거 여행이랑 밥 먹는데 돈 얼마 쓴지 알아?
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바이. 사모님, 엔딩은 찍었는데 쉽게 안 끝나네 여기. 그지?
응.
양은 많다.
어. 제일 맛있었던 건 복숭아랑 복숭아 밑에 깔려있고 허브 아이스크림.
굳이 베스트를 고르자면 중간에 나왔던 이런 빵,
바게트.
바게트. 어차피 신 거지?
아니?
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.
이것도 먹어야지.
바이바이.
이것도 먹어야지.
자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물론 맛있는 것도 몇 가지 있었고요. 그리고 좀 아쉬운 것도 몇 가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. 요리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메인 코스 거기는 어떻게 보면 그날 제일 맛있어야 되는 부분에서 조금 특히 거기를 구운 정도가 맛에 영향 많이 줘서 뻑뻑한 느낌이라서 아쉬웠던 것 같았고요. 그리고 서비스 면으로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직원분들이 표정이 어두워서 이런 부분에서 그걸 잡아주시는 분이 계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더 하긴 했었습니다. 그래도 호텔에서 35층이라는 자리에서 밖에를 보면서 여유 있는 식사를 하고 싶다 하시면 한번 다녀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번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
<laughs> 왜 찍어? 멍 때리고 있었답니다.